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음, 일단은 뭐 시장 자체에 대한 부분이 좀 아무래도 안 좋게 흐르는 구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에스에스단의 시장 자체에 대한 capa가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들도 사실은 미국에서 또 투자를 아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런 구간에서는 이에스에스단에 뭐 이렇게 에이아이단에 버블이 껴있다 이런 것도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이렇게 capa에 대한 확산, 그리고 미국에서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지금 보시면 이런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대한 부분이 왜 커지고 있는지에 대한 게 가장 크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은 일단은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사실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덕분에 이제 호재 그 흑자가 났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데이터 센터에서 꼭 필요하다고 지금 말이 많잖아요. 그 필요하다고 했던 것도 엔비디아가 이에 쏘아 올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데이터 센터 인프라 요 구간도 요 뉴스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뉴스가 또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이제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의 이래 핵심 인프라는 에너지 저장 장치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클 수밖에 없는데 요게 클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를 저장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에너지를 만드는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소형 원자로라든지 아니면 원자력 발전, 그리고 화력 발전 뭐 이런 식으로 에너지원들이 많은데, 지금 가장 값싸게 에너지를 미국에서 기준으로 충족할 수가 있는 게 바로 태양광입니다. 이 태양광이라는 게 요 에너지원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이 아무래도 지금 전력 같은 경우에도 미국은 평야가 넓기 때문에 넓은 평야에 이렇게 값싸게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거는 태양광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바람도 좀 많이 불어야지 풍력이 될 텐데 그게 아니고 그냥 태양만 내려찌면 만들 수 있는 게 어, 태양광 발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값싸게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거는 태양광 발전인데, 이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너지를 만들 때 지금 만들고 나서 바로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소멸이 됩니다. 소멸이 되다 보니까 이 소멸되기 전에 저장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이슈는 앞으로도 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에이아이 센터에 대한 이런 뭐 만들겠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칠백조나 들어가는 굉장히 큰 프로젝트잖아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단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에서 이차전지 요 A, 이에스에스 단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조금 자체를 줄이지 않았습니다. 이 보조금을 줄이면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 보조금을 줄이지 않았고, 또 하나는 이게 이번에 가장 큰 호재가 뭐였냐면 이게 가장 큰 호재였어요, 사실은. 자, 보시면은 이에스에스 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에너지 저장치를 만들 때 들어가는 이 배터리들이 사실은 다 중국 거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 제가 저번에도 한 방송에 말씀드렸듯이 이 중국의 배터리 이런 셀들이 다 들어갔는데 이 배터리 셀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실적이 안 났는데 지금 이제 미국에서 어떻게 보면은 관세를 확 때렸잖아요. 관세를 때리다 보니까 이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이나 파나소닉이 미국에서 생산을 하니까 문제가 없었는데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격이 없었는데 이에스에스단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이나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관세를 확 때려버리니까 요게 반사이익을 받는 애들이 미국에서 배터리를 만드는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이 수혜를 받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원래는 바이든 행정부부터 배터리 이에스에스단은 유예를 줬어요. 왜냐면 중국에서 생산하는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 관세를 확 때리면서 이에스에스에 대한 부담감을 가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한국 기업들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제 수혜를 얻은 거예요. 실제로 숫자가 찍히고 이것 때문에 지금 최근에 이에스에스단 배터리 이차전지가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부분들도 역시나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요런 구간 때문에 우리가 최근에 급등을 했다. 근데 이제는 단기적으로 너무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위로 고점 부분에서의 이런 차익 매물 실현 욕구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조금은 빠질 수 있는 구간들이 좀 나왔고, 그리고 지금 지수단에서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는 구간에 이렇게 내리꽂는 요런 구간들이 전부 다 다 올라갔던 게 반도체 이차전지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반도체랑 이차전지가 이것 때문에 이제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같이 주가가 떨어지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 당연히 지수가 빠질 텐데 요 지수가 빠질 때 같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차전지라는 거죠. 같이 빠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좋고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이 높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그래도 최대한 버틴 거고요. 이런 구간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경우에는 이에스에스 단에 이렇게 급부상하면서 목표가가 더 높았, 높았단 말이에요. 지금 적자를 기록했잖아요, 여러분들. 적자를 기록했는데 이게 호재예요, 오히려. 왜냐면 적자를 기록했으니까 이제 흑자라든지 흑자를 축소하는 모멘텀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당연히 목표가가 높아진 건 당연히 호재겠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주가가 많이 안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이제 단기간 내에 너무 많이 상승했잖아요. 지금 단기간에 상승한 것만 보더라도 저점 대비해서 올라간 퍼센티지 볼게요. 육십육 퍼센트 같거든요. 보시면 여기 육십육 퍼센트 최소한으로 잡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목표가 구간에서 이제 위에서는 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없지 않을까라는 공포심도 생기고 최근에 지수가 꺾이다 보니까 같이 빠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보통 보시면 제가 또 뉴스에서 말씀드렸듯이 다시 또 이차전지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기 때문에 코스모신소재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이슈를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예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최고 여기 핵심 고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같이 갈 수밖에 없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렇게 흐름 자체가 눌리는 건 당연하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만큼 눌리는데 코스모신소재가 지금 이 정도로 안 눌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눌리는 건 당연한데 우리가 눌리게 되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어디서 매수를 할지, 어디서 매수할지 추가 매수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대응 전략들 궁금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불안하지 마시고, 저번에도 구독자 인증 이벤트 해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죠. 여러분들 구독자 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이십 퍼센트씩 수익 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보고, 제가 지금까지 가격적인 메리트 전략들 주봉 월봉 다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저점이다, 지지라인이다, 저항라인이다 보여드리면서 괜찮다, 월봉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 괜찮다, 얼마, 얼마에 괜찮아요? 여기 사만 사천 원 구간이 백이십일 선이니까 지금 여기 사만 삼천육백 원인데 사만 사천 원 넘어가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 영상 예전 거 한번 다 보세요. 보시면은 여기 괜찮고 여기 위로 육만 오천 원 맞을 거다. 다 맞잖아요. 제가 말한 대로 다 됐잖아요, 여러분들. 가격권. 그렇다면은 이제 대응 전략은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지금 편안하게 대응 전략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편안하게 해야지 이렇게 눌릴 때 여러분들이 기다림이 즐거워요. 기다림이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다림이 즐거워야지 나중에 추가 매수할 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불안하면 이 추가 매수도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더 빠질까 봐. 더 내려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불안할 건데, 저랑 같이 한번 가격권들을 보시면 하나도 불안하지 않다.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 내려갈 때 여기서 뭐라 했어요? 제가 삼만 팔천 원 무너지지 않으면 괜찮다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근데 저점 어떻게 됐어요? 사만 팔천 원 안 갔잖아요. 안 가고 다시 이렇게 급등했잖아요, 여러분들. 요런 것들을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이벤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운 좋게 이런 종목들을 받아볼 수가 있는 것이고, 저번에 얼마 전에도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할 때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 자금을 좀 작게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밑으로 좀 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자. 요거 한번 제가 제안 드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단타적인 관점에서의 삼백만 원은 물론 작지만 이걸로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오백만 원, 천만 원 가면 여러분들 손절매 안 돼요. 손절매가 절대 안 됩니다. 불안하고 너무 이게 매매를 할게 편하게 좀 뭔가 나가야 되는데 자꾸 생각을 하게 돼. 뭔가 매매에 대해서 자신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매매가 안 되니까 그냥 편하게 삼백만 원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력만 보여드리면 되니까 삼백만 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선 여러분들과 진행을 한 게 뭐예요? 바로 이 단타잖아요. 삼백만 원으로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우리가 수익 내는 거 보여드리고 육백만 원 되면은 인출을 할 건데 벌써 인출 금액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삼백만 원으로 삼십만 원씩 얼마 안 되는 금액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복리인 거예요. 복리. 복리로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 자체가 크지 않아요. 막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안 나요. 근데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만 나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드렸는데 다행히 수익이 잘 나고 있고 오늘도 매매를 했고요. 이런 내용들을 엑셀로만 보여드리면 또 가짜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던 내역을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솔리드, 디앤디 파막도 이렇게 다 문자 보내드렸고, 이게 오늘 좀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영도 매매를 하고 했지만 이렇게 어, 보시면 오늘 종목이 좀 시장이 안 좋으니까 요거 단타 한번 친 거 잠깐 말씀드릴게요. 온코크로스라는 종목인데 제가 여기 매매일지는 쓰지 않았지만 오늘 온코크로스를 이런 식으로 매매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에서 오늘 시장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좀 눌릴 거라 생각을 했고, 지금 시장이 약할 때는 여러분들 센 종목 해야 됩니다. 셌던 종목들, 상한가 갔던 종목들이 눌림목을 줄 때, 거래량이 줄어들 때 기다렸다가 이런 자리에서 분봉 보면서 매수 포인트 잡아가면서 매수를 하는 건데, 지금 분봉으로 딱 보게 되면 삼 분봉 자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은 일봉상으로 볼 때 눌림목 자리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분봉으로 보면 이런 자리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들 전고점 돌파할 때예요. 그러니까 이걸 크게 보게 되면, 자, 삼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삼 분봉을 보게 되면 여기가 검정색 라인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백이십일 선입니다. 삼 분봉 백이십일 선, 그리고 여기가 삼 분봉 여기 백구십일 선입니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데 두 가지 요선 나중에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단타할 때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선입니다. 여기가 백이십일 선, 백구십일 선, 요런, 요런 선들을 좀 보면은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요렇게 돌파를 할 때 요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는 거 보고 잡아 들어가면서 만약에 깨지게 되면 손절매라는 여기로 그냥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날, 날 수가 있고, 이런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께 매매 포인트를 정확히 잡아 드렸는데 너무나 또 오늘 시장이 안 좋지만 운이 좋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을 드렸고, 아홉 시 십일 분에 이런 식으로 사인 나갔고 이런 거네 매매하고 매도 포인트 이렇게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지금 여기 있는 영상에 있는 글씨 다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런 글씨만 보실 수 있으면 구독자 인증하세요. 그냥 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수익을 단기적으로 삼백만 원이지만 비록 이렇게 수익을 좀 내셔가지고 요 종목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코스모 신소재로 고생하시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는 전략을 취하면서 우리가 요 종목을 나중에 기분 좋게 나올 수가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으니까, 기분 좋게 여러분들이 나오시려면 단기적으로 그래도 삼백만 원으로 수익을 내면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해보면서 수익금을 요렇게 채워놓는 요런 식으로 전략을 한번 취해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요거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어, 인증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자 인증을 좀 받아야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무료로 좀 받아보실 건데, 자, 인증이라도 좀 해주셔야지 제가 또 기분 좋게 좀 문자 보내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내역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독자 인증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댓글창에 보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 요게 넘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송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인증이 완료가 되고요. 이렇게 인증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문자 발송. 그리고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큐알코드가 있어요. 여기 사진을 찍으시면 요, 요 화면으로 바뀝니다. 그럼 바로 여기서 이 번 여기 전송 누르시면은 바로 인증이 되니까 어렵지 않으니까요. 무료 구독자 인증 이벤트로 여러분들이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제가 어, 눌림목 자리도 이렇게 상세하게 또 어, 내용도 보내드리고 하니까 이런 거 받아보시고 단타 삼백만 원으로 매매를 한번 편안하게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 인증 이벤트 요걸 꼭 진행을 해주시고 요런 식으로 문자 한번 편하게 받으셔가지고 저랑 수익 내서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요 종목을 추가 매수해서 나올 수 있는 요런 계좌의 주인공이 있으면 좋겠고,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워낙에 가격권에 대한 걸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급등 전에도 이렇게 종목들 날아가기 전에 다 알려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급등하기 전에도 이런 식으로 급등 전 숨고르기라고 이렇게 영상 딱 찍어 보냈는데 요게 이십 일 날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다 받아보고 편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자 인증 이벤트 한번 어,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자료 받아보신 다음에 매매 똑같이 하시면은 여러분들 작게나마 네, 수익이 날 거니까 그렇게 하실 분들은 인증 한번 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힘내시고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 추가 매수 구간도 편하게 알 수가 있고 이런 구간들 되면은 제가 사인도 드릴 거니까 이런 구간에서 가격 대응 편하게 하실 분들은 인증 이벤트 한번 진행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